Hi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많이 춥죠? 그리고 또 확실히 겨울다운 저도 이렇게 목폴라를 입었는데요. 어떠신가요? 예전처럼 이렇게 미세먼지, 그리고 또 코로나, 그리고 또 다양한 추위들, 우리가 살면서 참 퍽퍽한 것 같아요. 예전에 어떤 아날로그적인 감성, 그리고 또 예전에 매일매일 즐거웠던 그런 일들이 요즘은 그렇게 즐거운 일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산다는 거, 그리고 젊은 세대들이 늘 저희가 살던 그 시대보다 물질적으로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마음적으로 참 심적으로 힘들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이 세대들은 정말 노력한 거에 만큼 또 취업이라든가 그리고 또 본인이 가진 그런 일자리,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많이 불확실한 그런 미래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지금도 생각이 납니다. 이제 갓 졸업하고 구두도 처음 신어보면서 이제 남대문 시장 가서 5,000원짜리 구두를, 사실 발이 좀 컸거든요. <laughs> 맞는 구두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딸들도 많고, 그리고 또 엄마한테 이제 부탁을 하기도 조금 그런 상태여서 제가 그냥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지레짐작으로 포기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제 패션이나 이런 의상 디자인을 공부를 하게 된 거는 어떻게 생각하면 멋이나 이런 디자인, 그리고 감각, 이런 아름다움에 대해서 별로 생각지도 않았지만 그쪽 일을 하게 된 건 제 내면에, 제 마음속에 그런 걸 많이 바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솔직히 이제 형제들도 많고 집안 형편도 많이 어려운 상태에서 뭔가를 한다는 거는 보기에 겨운 소리였는데, 직장에 가보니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옷 한 벌을 입어도, 그리고 뭔가를 쓰더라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비싼 거, 그리고 또 좋은 걸 많이 쓰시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이제 같이 공유를 할 수 없거나 아니면 제가 이제 즐길 수 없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그때는 별로 서글픈지는 몰랐지만 이제 재래시장 가서 손수건 여러 장을 그때 몇천 원 주고 샀던 것 같아요. 한 20여 장 정도를 사서 흰색으로 이렇게 접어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이제 행거칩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안에다가 있는 민소매를 이제 만들어서 입었던 생각이 납니다. 근데 그게 결코 너무 이렇게 서글프거나 내가 집이 가난해서 우리 집이 너무 없어서 내가 이렇게 하는구나 그런 것보다는 저 언니들은 저렇게 비싸게 백화점에서 저 가격에 주고 사서 입지만 나는 나만 전 세계에서 나만 있는 걸 내가 만들어서 입으면 어떨까. 사실 제가 이제 한국 전통 화장이라든가 한국의 어떤 traditional한 어떤 문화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가졌던 거는 남들은 안 하지만 나는 좀 해보고 싶다라는 약간 청개구리 기질도 좀 있었고요. 그리고 형제 자매가 많다 보면 사실 눈에 띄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보면은 다른 그 형제들하고는 좀 차별화된 거, 나만의 것, 나만 할 수 있는 것, 그리고 나 아니면 안 되는 거, 이런 거에 좀 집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고 누군가 나한테 한 번 더 다정한 따뜻한 눈길을 부모님이라도 더 줄 수 있는 상황이었다 보니까, 그리고 다른 형제 자매에 비해서 제가 성격이 막 그렇게 활발하거나 뭐 이런 성격이 아니어서 눈에 띄지도 않고 또 약간의 왕따 기질, 뭐 저는 스스로를 다 많은 사람들을 왕따를 했다고는 하지만 제 혼자 있는 거를 많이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눈에 띄지 않는 성격이고, 이제 간혹 보시면 지금 이제 친정 어머니를 찾아가면 동네 분들이 그러세요. 어머, 누구냐고, 우리 집 둘째라고 하니까 이제 그 많은 분들이 놀라세요. 아니, 그 집에 그런 딸도 있었어 라고 다들 놀라실 정도로 저는 사실은 존재감이 별로 없는 존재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정말 나 아니면 안 되는 거, 그리고 정말 대체 불가, 이런 것들에 굉장히 좀 집착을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지금 저는 제 가족, 제 짝꿍, 그리고 저희 아들한테는 대체 불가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성공한 인생이지 않을까. 앞으로도 좀 더 제가 지금 하는 일에 대해서 전문적인 그런 일들을 하면서 그런 쪽으로 대체 불가 그런 사람이 돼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나의 대체 불가는 무엇일까?